십이 다시 연습문제, 십이 장 연습문제 십이 다시 십육 번. 이거 여러분이 삼승에서 이거의 그 근이 모두 정수일 때 상수 m의 값 구해라 그랬죠? 이거 여러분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로 놔. 세 근의 합하고 세 근의 곱하고 세 근의 그, 그 있지? 근과 계수의 관계. 마이너스 a분의 b, b가 없으니까 영. 두 개씩 곱한 거. A분의 c 마이너스 m. 세 개 다 곱한 거. 마이너스 a분의 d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러분 이거를 정수니까 뭐 조건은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정수니까 이걸 여러분 좀 여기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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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근데 요거 영이 되게 만들어야 돼. 알았죠? 요거를 잘 활용해봐. 그럼 뭐죠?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겠지. 이거 영이 되려면. 음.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되겠지? 맞아? <clears throat> 또 맞아? 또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되면 안 되지. 이거 안 나오잖아. 또 뭐 있죠? 마이너스 이하고 뭐가 나올 수 있냐? 이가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좀 영이 되니까 일, 마 일, 마 이 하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돼.
아, 일, 일, 마 이. 이러면 되지?
네.
응? 잠깐만요. 응? 뭐라고?
곱이 마이너스 이가 안 돼서.
요렇게 되면
그럼 영이 안 되죠.
음, 되는 게 없다. 이거밖에 없다. 답은? 여기다 넣어. 마이너스 m이 뭐야? 여기다 넣으면 마 이 플러스 일 마이 마 삼 m은 삼. 음, 정리해. 십이 다시 이십 번. 이해했어? 어려운 건 아니에요.
오늘 수족관 문제죠. 수족관. 수족관에 빈 수조에 물을 급수하여 가득 채우는데 T시간이 걸리고 물이 가득 찬 수조에서 물을 다 빼내는데 T제곱 시간이 걸린다. 어느 날 수조 청소를 위하여 오후 세 시부터 빈 수조에 물을 급수하기 시작하여 수조의 물의 양이 수조 전체 용량의 T의 제곱배가 되었을 때 급수하면서 물을 빼내었더니 같은 날 오후 세 시 백육십 분에 수조의 물이 다 빠졌다. 그리고 바로 빈 수조에 물을 급수하면 같은 날 오후 A시 B분에 수조의 물이 가득 찬다. 에이비가. 단 시간, 단위 시간당 급수하는 물의 양은 일정하고 빼내는 물의 양도 일정하다. 아, 물이 가득 찼을 때 수조의 물의 양을 일로 봐. 맞아? 가득 찼을 때 수조의 물의 양을 일로. 보통 이런 문제들은 항상 이렇게 나와요. 그럼 거기서 뭐라 그랬어? 한 시간 동안 급수할 수 있는 물의 양하고 한 시간 동안 빼낼 수 있는 물의 양이 다르지? 어? 맞아? 한 시간 동안 급수할, 급수할 수 있는 물의 양 하고 빼, 빼낼 수 있는 물의 양. 한 시간 동안 그 빼낼 수 있는 물의 양. 이건 얼마입니까? 위에는 얼마야? 몇 시간 걸려? T시간 걸린다 했지? 이건 T제곱 시간. 왜 이렇게 쓰냐면 식을 세워야 돼. 그 다음에 한 시간 동안 급수하는 물의 양이 T분의 일이라고 그랬으니까 그 문제를 잘 보세요. 수조 그 위에서 네 번째 줄 수조의 양, 물의 양이 수조 전체 용량이 T제곱배가 됐을 때 급수하면서 물을 빼내었더니 같은 날 오후 세 시, 세 시 삼 분에 백육십 분에 물이 수조의 물이 다 빠졌다. 그러니까 한 시간 동안 급수한 물의 양이 T분의 일이니까 빈 수조의 물을 급수하기 시작하여 수조의 물의 양이 수조 전체 용량이 T제곱, T제곱배가 될 때 걸린 시간이 얼마죠? T제곱배가 될 때 걸린 시간이 여러분 다시 한 시간 동안 급수할 수 있는 물의 양이 T분의 일이라고 그랬지 문제에서. 그죠? 그러면 빈 수조의 물을 급수하기 시작해서 수조의 물의 양이 수조 전체 용량의 T제곱배가 될 때까지 걸린 시간은 T세제곱 시간이게 되겠지? 맞아? 그러면 그러니까 수조의 물에, 물이 다 빠질 때까지 걸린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수조의 물이 다 빠질 때까지 걸린 시간 이거 얼마예요?
삼분의 백육십 곱하기 육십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팔 시간. 약분해봐. 그러면 t제곱 시간을 뺀 거니까 여기에서 <clears throat> t제곱분의 일에서 t분의 일을 빼고 구분의, 그 구분의 팔에서 t세제곱을 뺀 게 t제곱이라는 소리야. 맞아요? 요거 뭐지? t제곱이 뭐라고? t세제곱이 뭐라고? t세제곱이 뭐야? 그 빈 수조에 물을 급수하기 시작하여, 거기 책에 한번 봐봐. 세 번째 줄. 빈 수조에 물을 급수하기 시작하여 수조의 물의 양이 수조 전체 용량이 t제곱배가 됐을 때 그때까지 걸린 시간은 t세제곱 시간이 되는 거야. 알겠어? 음. 그러니까 그러면 이때부터 수조의 물이 다 빠질 때까지 걸린 시간은 삼분의 백육십 곱하기 육십분의 일 하면 시간으로 바뀌지? 세 시 삼 분의 백육십이니까 그거를 시간으로 걸리면 바꾸면 이게 돼서 여기에서 그 방금 위에서 했던 그 빈 수조의 물을 급수하기 시작하여 수조의 물의 양이 수조 전체 용량이 t제곱배가 될 때 걸린 시간을 빼주고, 빼주고 그 다음에 한 시간 동안 빼낼 수 있는 물의 양이 t제곱분의 일이고 급수할 수 있는 물의 양이 t분의 일이니까 빼준 게 뭐가 되는 거야? 빼준 게 t제곱이 되는 거죠? 맞아요? 이해돼? 왜 t제곱이 되죠? t제곱 그 급수하면서 물을 빼내었더니 그거 말고 바로 빈 수조의 물을 급수하면 같은 날 오후 A시 B분의 수조의 물이 가득 찬다고 할 때, 이건 여러분이 이제 요거 풀면 되는데 요 식이 지금 잠깐만 이해가 안 되는 사람 이해돼? 무슨 말인지 너는 알아? 무슨 말이죠? 준우는 무슨 말이야 이거? 아니, 어, 그 채우는데 T시간 걸리고 빼는데 T제곱 시간이 걸리잖아. 그죠? 근데 어느 날 수조 청소를 봐봐. 세 시부터 급수를 시작했다니까? 맞아? 그래가지고 수조의 물량이 수조 전체 용량이 T제곱배가 됐을 때 급수하면서 물을 빼내었더니 같은 날 오후 세 시 삼 분에 백육십 분에 수조의 물이 다 빠졌다. 맞아? 그 말 무슨 말이야? 한 시간 동안 급수할 수 있는 물의 양이 T분의 일이니까 빈 수조에 물을 급수하기 시작하여 수조의 물의 양이 수조 전체 용량이 T제곱배가 될 때까지 걸린 시간이 얼마냐? 너 이거 말해봐. 얼마죠? 응?
세제곱.
그래.
그러면 그 시간부터 수조의 물이 다 빠질 때까지 걸린 시간은 이거잖아. 이거 맞지? 그러니까 t제곱, 여기서 t제곱을 뺀 게 뭐야? 이게, 이게 뭘 말하죠? 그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걸린 시간, 수조의 물이 다 빠질 때까지 걸린 시간이라고 그게. 알겠어? 어? 거기에다가 이걸 왜 곱하는 거야? 왜 곱하죠? 물의 양을 곱해야지. 빠질 때 빼, 한 시간도 빼낼 수 있는 물의 양에서 급수할 수 있는 물의 양을 빼야지. 맞아? 빼서 곱하면 이게 이제 뭐가 되는 거야? 그 t제곱 시간이 걸린 다음에 위에서 두 번째 줄 맞아? 이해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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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이게? 이게 뭘 말하죠? 이게 그 수조의 물을 뺄 때까지 걸린 시간이지. 수조의 물이 다 빨 때까지 걸린 시간. 맞아? 이거는 빼낼 수 있는 물의 양에서 급수할 수 있는 물의 양을 뺀 거잖아. 그죠? 이거를 빼, 빼면 이게 뭐가 나오는 거야? 이게 뭐하고 똑같다는 거야, 문제에서? 다 빠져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빼는데 몇 시간이 걸린다? t제곱 시간. 맞아? 응? 아니, 수조물이 다 빠지기까지 걸린 시간이라고 이게. 맞아? 맞아, 맞아. t제곱이고. 이거, 이거는 이제 아까 좀 전에 말했던 세 시 그거 요때부터 시작해서 요때까지가 요거잖아. 시간이. 시간. 이거는 뭘 말하죠?
몰라요.
응? 빼낼 수 있는 물의 양에서 급수할 수 있는 물의 양을 빼서 곱해야 그 저기 시간이 나오는 거지? 맞아? 어? 음. 요걸 풀어줘서 t를 구해야 돼. t를 구하면 삼분의 이가 나오거든? 근데 요거는 시간으로 고치면 곱하기 육십을 해야 돼. 그럼 이게 사십 분이 돼. 삼분의 시간이니까. 그러면 아까 말했던 그 삼과 몇이야? 삼과 삼분의 백육십에서 여기다 사십 분을 더해. 뭐야 이게? 백이십이니까 사와 오, 네 시 삼분의 백 분. 백팔십을 빼야 되잖아. 이백팔십에서. 그지? 별표해라. 이거 좀 어렵지? 까다롭지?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하고 모르면 다시 질문해.